s680 버질아블로 에디션이고요. 오트 부아띠르 에디션이 있고 지금 할인이 많이 되니까 이번에 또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오트 부아띠르는 이제 5억 9천이고 이 버질아블로 같은 경우에는 판매가가 5억이에요. 투톤 바디 컬러가 들어가 있고 휠도 마찬가지로 580이랑 똑같지만은 페인팅이 바디 컬러랑 좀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12기통 엔진이고요. 그래서 그 S580 마이바흐랑은 좀 때깔이 틀리죠. 이런 것도 좀 차이점이 있고, 그리고 얘는 4인승 VIP 시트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시트도 이렇게 브라운으로 들어가 있고 브라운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고급스러움이 부각이 됐습니다. 12기통의 마일드 하이브리드예요. 그래서 복합 연비가 5.8km 나오고 이거 길에서 이게 국내 20대 한정판이기 때문에 좀 길에서 보기 힘들고 좀 뭐라 그럴까 좀 컬러 좀 튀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좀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또 한정판이라서 구매하실 만한 또 메리트도 있고, S680 이 버질아블로 같은 경우는 골드랑 블랙 투톤이고 그 오트 부아띠르 에디션 같은 경우에는 노틱 블루랑 로즈 골드 투톤입니다. 그래서 680 에디션 이 버질아블로도 이쁘지만 그 오트 부아띠르 에디션도 굉장히 이쁘거든요. 오트 부아띠르 에디션은 이렇게 좀 덜 튀는 컬러라서 조금 더 괜찮으실 수가 있어요. 차 가격은 조금 더 높지만 이 버질아블로랑 가격이 5억이나 차이가 나지만은 이렇게 지금 VIP 시트로 세팅이 되어 있는 거예요. 안쪽에서 뭐 테이블도 꺼내서 사용하시면 되고, 아주 이런 실내 마감들이 680 그냥 마이바흐랑 완전히 좀 다른 고급스러움과 특별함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이 버질아블로 에디션이라든가 오트 부아띠르 에디션 5억 모델이랑 5억 9천짜리 할인 많이 되니까요. 이번에 뭐 좀 특별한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S680 에디션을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. 일반적인 뭐 마이바흐랑 완전히 또 다른 클래스가 다른 모델이기 때문에 클래스가 다른 또 특별함 한번 이 에디션 모델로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wrapping으로 한다고 하더라도 이런 순정 느낌은 전혀 안 나거든요. 그러니까 순정을 따라올 수가 없죠. 아무리 580 마이바흐 가지고 뭐 wrapping을 하고 뭐 도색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 느낌은, 이 순정 컬러 느낌은 전혀 날 수가 없기 때문에 순정으로 구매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오히려 좀 값어치도 좀 있고, 그리고 가장 좋은 거는 국내 20대 한정 모델이기 때문에 더 좋고요. 이 버질아블로든 오트 부아띠르 에디션이든 20대 한정판 모델입니다. 이 모델 전시장 방문하셔서 보시면 더 좋고요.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에디션 지금 두 가지가 있거든요. 5억 9천짜리 오트 부아띠르랑 5억 모델 5억짜리 버질아블로 에디션.
뭐 실내 디자인이라든가 외관 디자인이라든가 브라운으로 또 일체감이 있기 때문에 되게 더 좋습니다. 차원이 다른 좀 고급스러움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 일반적인 차보다는 좀 일반적인 차라는 좀 특별한, 뭐 벤틀리도 너무 많이 다니고 벤츠도 너무 많이 다니긴 하지만은 그 벤츠 중에서도 좀 클래스가 다른 모델이기 때문에 재고는 항상 있을 때 하셔야 돼요. 없을 때 찾으시면 항상 또 없더라고요. 항상 재고 있을 때 하시기 바랍니다. 없을 땐 진짜 재고가 없습니다. 이 차 또 어디 가서 보기도 힘든 차라고 보시면 돼요.